반갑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에서 반복되는 주가 움직임이 있다면, 그리고 그거를 통계를 만들어서 기준으로 활용을 한다면 우리 직장인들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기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거기서 욕심을 더 내서 물리거나 혹은 손절하지 않아도 되는 평단 조절의 기술도 포함시킨다면 더 환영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국 주식은 보통 테마나 개별 호재로 인해 가지고 급등을 하고 또 가격의 조정, 기간의 조정을 주다가 어느 정도 다시 또 급등하는 이런 반복의 그 역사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때 특정한 가격의 조정, 즉 큰 상승을 만들고 난 뒤에 40% 이상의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그 주가가 신저가를 경신하면서 계속해서 밀리는 그런 차트를 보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이때 하락을 합니다. 그러다가 신저가 무렵에서 하락하고 신저가 무렵에서 시가를 형성한 14% 이상의 캔들이 꺾어서 이렇게 딱 만들어지고 출현을 한다면은 눌림에서 샀을 때 우리는 수익을 내기에 아주 좋은 매매 구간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점부터 가격의 조정을 40% 이상을 주고 계속해서 밀리다가 신저가에서 14% 이상의 캔들이 시가를 형성해서 딱 들어서면 이 시가와 고가를 이렇게 박스를 그려서 연결하고 처음으로 이 시가를 훼손하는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우리 흔히 이제 N자 반등이라고 이야기하죠. 강하게 튀면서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는 단봉의 캔들들이 계속 빠지다가 변동성 없이 계속 질질질질질질 작은 움직임들의 파동이 있다가 갑자기 큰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아래 위로 급등 급락이 굉장히 강해지는 이런 변동성이 만들어져요. 이 변동성의 하단과 상단을 매수와 매도의 자리로 우리가 잘 이용하면 우리가 수익이 나기 마련이고요. 자, 반대로 만약에 이제 이 하락을 계속 진행하다가 내가 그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1차적인 매수를 접근했을 때 여기서 반등이 없이 곧바로 무너진다고 한다면요. 제가 통계를 한번 내봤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15% 더 눌려있는 자리까지 가격에 선을 그어두고 이 자리 또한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의 종가에 또 매수를 진행하되 이 1차적인 매수의 금액보다 2배 되는 금액을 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50만 원을 넣었다면요. 여긴 100만 원, 여긴 100만 원 넣었다면 200만 원 넣어둡니다. 그러면은 주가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하락하면서 반등하는 이런 역사적인 반복을 만들어주면서 또한 반등 없이 깊게 하락하면요, 깊게 또 눌러진 만큼 또 강하게 튀어오르는 그런 V자 반등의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차, 2차 평단이 이쯤이 될 거고요. 튀면서 이 시가의 근처 언저리까지 튀면서 짧게는 12%, 많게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는 한국 주식의 중소형주들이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돈이 들어온 자리들, 이런 자리의 시가에는 반등을 하면서 버텨주는 지지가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반등이 나오지 않았지만 돈이 들어온 시작하는 자리들은 다시 올라가면서 이 자리를 터치하면서 저항을 맞는 매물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잘 알고 우리가 매매를 했을 경우 수익이 날 확률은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면서 또 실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잘 적어놨죠? 기준 1번, 기준 2번, 그리고 아무 장대 양봉을 보지 마시고 1번, 2번의 기준과 잘 부합되는 곳에 우리가 접근했을 경우 수익이 난다. 10,000% 수익 난다가 아니고요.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어마무시하게 높다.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준 2번입니다. 이런 자리가 보이죠? 네, 이런 자리들. 주요한 가격입니다. 이런 자리가. 이런 자리 주요한 가격이죠. 박스권. 이 자리를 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박스권, 이 박스권 이탈하면서 쭉 완전히 이제 작살나죠. 이렇게 하한가로 떨어지고 이런 거 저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러다가 이 장대 양봉이 나올 필요 없이 계속 밀려야 되는데 장대 양봉이 나온단 말이에요. 29.83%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기준이 될 수 있겠죠. 네, 어제 비해서 종가가 장중에 14% 이상의 캔들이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한번 삼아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고점과 그리고 시가 요거를 박스를 한번 쳐가지고 처음으로 쭉 밀리는 첫 번째 종가, 캔들의 종가, 뭐 이쯤 아니면 이쯤이겠죠, 그죠? 네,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서 정확하게 볼까요? 이 시가가 대략 240원, 그리고 종가가 239원, 아, 여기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종가 사면요, 대략 한 7% 뭐 빠지다가, 자, 이 자리에서 18%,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한 23% 정도가 튀면서 아주 짧은 시간에 빡 튀어버립니다. 이게 이러는 경우가 참 많아요. 운이 좋아서 뭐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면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차트를 많이 안 보신 분들은 당연히 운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들썩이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 눌림을 주고도 들썩, 혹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이쯤 한번 밀었다가 들썩 하면서 이 장대 양봉의 이 기준이 될 만한 장대 양봉의 시가까지는 이렇게 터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매물대거든요. 돈이 들어온 자리. 자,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 하면 차트를 많이 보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더라는 거예요. 뭐든지 우리가 뭐 하나의 기준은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 때나 그냥 들이대가 산다고 수익 나진 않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거래가 실리고 어떻게든 좀 우리한테 유리한 자리가 있는가 이런 거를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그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그리고 그런 차트들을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이게 1년 6개월 동안 매주 금토일마다 제가 실시간 방송으로 지금 여러분들하고 만났던 내용들입니다. 뭐 4년 5년치를 다 끄집어내가지고 랜덤으로 들고 와서 해봤어요. 근데 계속 반복됩니다. 뭐 최근 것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차트가 그렇게 계속 반복되는 유형들을 보여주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늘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사면은 좀 수익이 늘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정리할 뿐이지 제가 더 잘났거나 제가 더 머리가 여러분들보다 더 좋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실제로 뭐 수익 나시는 분도 꽤 많고 저도 또한 수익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으니까 공부를 좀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아, 내 계좌가 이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화가 난다, 이러신 분들, 공부가 간절하신 분들은 같이 동참해서 공부를 하면 충분히, 충분히 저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시장이 안 좋습니다. 한국 시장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좀 더 힘없이 한 번 더 훅 누르는 경우도 있다라고 저는 봐요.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렇지만 잘 우리가 좀 지혜롭게 잘 견뎌내는 그런 또 시장이 또 지나가면 다시 한번 또 세게 올라가는, 계속 역사는 반복하잖아요. 이것 또한 우리가 계속 반복했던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죠? 네. 언젠간 다시 한번 또 세게 오를 거니까 또 그걸 또 기대하면서 그때까지 좀 공부하는 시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